아, 이 안 누르죠. 이 안 누르죠. 아니, 난 이런 놈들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아군이랑 기싸움을 하는 거야? 점수대 2100점. 골드 초반. 아니, 골드 초중반이 요즘 피 튀겨. 여기 무서운 동네예요. 지금 막 다 마팅에 가 있어. 제보자는 아나님이고요. 자, 가해 차량은 윈스턴입니다. 자, 아나랑 파라랑 듀오고 정크랑 메르시랑 듀오래요. 특이하네. 특이해. 레킹볼 사운드가 나서 낙사 당할까봐 천천히 갔다. 자, 하지만 윈스는 앞점프 뛰고 사망. 윈스, 왜 다 뒤에 있냐? 왜 늦게 옴? 심지어 2도 안 눌렀대요. 에이, 심각한데? 자, 두 번째. 뒤에 오는 볼 재웠대요. 근데 볼 신경 쓰는 동안 윈스가 적진 5명 있는 곳에 뛰고 죽음. 윈스, 왜 안 옴? 볼 하나에 4명이 보는 거임? 그치, 볼 하나에 4명이 보는 거지. 너는 윈스 하나에 저기 5명이 봐서 죽었잖아, 친구야. 나노 받고 점프. 그 다음에 한 번 더 점프해서 천국 가버림. 자, 그 다음 딜라인 물러갔는데 거점 싸움 하고 있네. 아, 뒤통수 존나 세게 치고 싶다. 자, 이제 참지 못했대요. 자, 이제 근데 3번이면 잘 참았어. 참물인 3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는데 내가 봤을 때 참물인 3번이면은 그냥 뒤통수 때릴 거 사람 뒤통수 찌르고 싶어지지. 자, 파라, 너 혼자 들어간 거잖아. 윈스, 그걸 왜 거점에서 뒤에 뭐 있길래 그러는데 볼? 이 친구는 레킹볼에 좀 원한이 있나? 자, 파라가 볼 겐지. 아나님이 볼은 내가 재우는데 네가 너무 혼자 들어가는 건 맞아. 아나님은 보살이시네. 아, 윈스가 겐지 내가 보고 있는데 무슨. 자, 여기서 갑자기 말 한마디 없던 자리야, 이 친구도 썰쿠겠죠? 자리야가 혼자 들어가긴 해. 자, 지원 사격 해줬어요. 자, 근데 제가 말했잖아. 이런 친구는 아나랑 싸울 때는 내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 싸우는데 제3자가 자기 편을 안 들면 삐집니다.
윈스턴에서 로드호그로 바꿨대요. 자, 호그하고 죽고 나서 로드호그. 개못하네 진짜. 뒤에 뭐가 그렇게 있는데. 자, 하지만 본인이 생각해도 로드호그로 하나도 못 끌었나봐요. 로드호그에서 오리사로 바뀌었습니다. 오리사를 고르고 가만히 서 있었대요. 제보자분이 탱님들 좀 깨매요. 왜 안에 어이가 없네? 하니까 자, 이 오리사가 이제 이 친구 가위 차량이에요. 벌레 듀오보단 나음. 딜러 차이인 거 말 안 하고 있었더니 벌레 듀오가 2턴에 아, 다인큐인가? 이러고 게임 지고 끝났대요. 파라 하던 친구는 힐딜금, 아나 불이하던 제보자는 힐딜은 힐금이래요. 자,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이 안 누르죠. 이 안 누르죠. 아니, 난 이런 놈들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아군이랑 기싸움을 하는 거야? 난 이해가 안 가. 네가 언제까지 힐 안 주나 보자 새끼야 이런 마인드로 아이 컨택 하면서 왜 죽어도 빼거나 이 스킬을 누르진 않는 거야? 이거 그냥 기싸움이에요, 기싸움. 이거는 이게 스킬이 없어서 죽은 게 아니라 이거 뭐 여기 있어. 스킬이 없어서 죽은 게 아니라 네가 언제까지 힐 안 주나 한번 보자 이거예요. 팀원들이 레킹볼한테 어그로 끌려서 뒤쪽에 좀 오래 있긴 했는데 그러면 그냥 공간 내주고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뒤로 빠지면 되지. 왜 저거를 이 악물고 스킬 하나도 안 쓰면서 쳐맞으면서 우리 팀 왜 다 뒤에 있냐고 혼자 그걸 막 씩씩거리고 있어. 지금 아나님 레킹볼한테 너무 직통으로 밀려가지고 지금 바로 뛰어가거든요, 아나님은. 지금 얘네는 이거 보겠다고 내가 봤을 때 이 듀오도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 이 듀오도 좀 심각한 하자가 있는데 아나님은 바로 간 거예요, 뛰어서. 근데 얘가 여기서 다쳐맞고 죽는 거야.
근데 이건 솔직히 윈스 잘못이죠. 우리 팀이 뒤에 어그로 끌린 거는 문제긴 한데 그걸 얘도 인지하고 있었고 빠질 만한 스킬도 있었고 근데 스킬 다 안 쓰고 그냥 아나랑 기싸움하다 죽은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왜 다 뒤에 있냐? 왜 늦게 옴? 방금 전에 레킹볼이 지 옆으로 지나고는 봤는데. 자, 두 번째 안타. 자, 여기 볼이 있어요. 자, 아나님이 레킹볼 재웠습니다, 지금. 자, 정크랫이 멀리 날려줬네요. 자, 혼자 또 들어가서 반밀 맞고 터졌어요. 자, 아나님이 나노를 채워주셨어요. 자, 나노 맞고 뛰었어요. 아, 여기 아닌데. 또 뛰었어. 자, 힐 밴 맞고 죽었어요. 아, 근데 좀 심각하다. 아, 심한 말을 안 하고 싶은데. 아니, 윈스턴이 jump pack cool마다 앞으로 슝슝하고 뛰는데 이걸 어떻게 따라와 주길 바라는 거야? 이게 윈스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건 뛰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저거 밀어낸 다음에 거점을 정리해야 되는 그림인 게 방벽 생성기를 여기서 쓰면 안 됐지. 일단 위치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무지성으로 깊숙이 뛴 게 일단 1차 문제. 여기 지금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일단 깊숙하게 무지성으로 뛰잖아요. 그쵸? 그래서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쵸? 여기 아무도 없었어. 자, 근데 여기서 아무도 없는 곳에 방벽 생성기를 깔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나의 선택으로 인해 옵션이 한 개예요. 얘는 이제 못 잡아. 이거 아닌데? 아, 여기. 그래. 수면총 쿨 있잖아요. 아나가 수면총 쿨이 있으니까 얘는 못 잡아요. 이제 잡을 수 없는 존재예요.
이거는 그냥 거점에 있는 애들 정리하면서 아나 힐 못 주게 방벽 생성기를 원래는 여기다 까는 게 사실 맞는데 일단 이미 얘가 여기다 깔았으니까 이거는 진짜 아나는 그냥 포기하고 거점 정리를 해야 되는 그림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친구 눈에 그런 게 보이겠어요? 머릿속에 아, jump pack jump pack 이러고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 사지로 뛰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게 아나가 이 수면총을 못 맞춥니다. 이 쉬운 걸. 근데 문제는 뭐예요? 자리아랑 부리가 훨씬 잘하네. 바로 백업 왔죠. 그러니까 얘네는 보는 눈이 있는 거죠. 레킹볼이 혼자 홀딩을 하고 얘네는 바로 나노에서 잡으러 왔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그냥 무난하게 여기 힐 차단하고 6대2, 6대3 해서 그냥 이길 한타를 지 혼자 가서 꼬라박고 5대5를 만났는데 이게 좀 지 혼자 계속 뛰어가지고 죽으니까 지금 팀원들도 한 마디씩 자리아도 한 마리씩 거들었어. 네가 문제다. 네가 짝 혼자 들어간다. 그래서 일단 이 판은 지고 나서 지금 원시의 분노 쓰는 거나 좀 볼까? 왜 이번에 왜 또 죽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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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는 한타 일단 무지성으로 뛰기. 뺄 줄 몰라. 앞만 봐. 겐지 개핀데 잡아야 되는데. 죽고. 아니, 너무 안 좋은 타이밍에 잘렸구나. 로드호그가 된대요. 저기 타락한 친구들이 보이네요. 메르시니 아이디는 나중에 편집할 때 가려야겠다. 이렇게 못하기 쉽지 않은데. 아, 이제부터 오리사로 바꿔서 던지는구나. 그쵸. 조합상 사실 정크랫이 바꾸는 게 맞는데. 정크랫이나 메르시?
문제가 있는 듀오가 없진 않아. 문제가 있는 듀오가 근데 이 제보자 듀오는 아니지. 그리고 이 친구는 남에게 지금 문제 타령을 할 지금 짬바가 아닌데요. 이 친구 그냥 입 다물고 그냥 조용히 깨매야겠는데? 이 친구 너무 못하는데요? 좀 심각한데? 여기서부터 사실 의미가 없죠. 이러고 있는데 뭐 의미가 있어. 아, 여기서부터 아예 게임을 안 하는구나. 이건 뭐 100% 이 새끼 유죄죠.